됐나? 오케이. 아, 반갑다. 한 동네 살면서 근데 이렇게 둘이 만나는 건 처음이네. 건배? 소매? 아니지? 건배. 어, 그러고 보니까 친구들 중에 유일하게 너가 연애하네? 맞지?
요섭이도 있잖아.
아, 연애하는구나. 오, 고추 맛있겠다. 연애가 뭔지를 모르겠다, 이제. 아, 블로그에 올라올 정도로 인기 있구나. 너 숟가락, 아, 묻었어. 입은 안 되는데? 이걸로 한번 떠봐야 되겠네. 이게 스지탕이구나.
예, 감사합니다.
우와, 대추도 들어가 있어. 이게 뭐야? 아, 콜라? 벌써 취하냐? 어, 이게 스지구나. 우와, 소차 시켰는데도 양 많다. 괜찮네. 듬뿍듬뿍. 잘 찍잖아. 왜 아무 대답이 없어? 쪽팔리냐? <laughs> 야, 고개만 끄덕끄덕하지 마, 진짜. 어, 너도 영상, 동영상이든 사진이든 찍어서 한번 보내줘.
나는 다 주방에 돼 있지만 보잖아.
수제비 있는지는 몰랐네. 맛있나요? 대답해, 이 새끼야, 빨리. <laughs> 끝까지 생각할 거냐? 와, 진짜. 갈구니보다 너무하네. 수제비. 아, 좀 일 때문에 어깨가 안 좋거든.
어,
약간 직업병 비슷한?
어.
네. 어, 씨. 이거 어떻게? <laughs>
국물에다가 희석해서 먹으면 되지.
그래야 되겠다.
이거 나이 살인데 그것도 몰라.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
하긴 그러네. 여자친구분 마음이지, 그거는. 상태 파악을 해야 되니까 좀. 그래도 구훈이는 몇 번 해주지 않았어? 한 번? 대답이 없. 오늘 저.
여자를 위해서 혼자 살아.
어. 여자를 위해서 혼자 사달라고? 그게 나으려나? 아. 진지하게 고민 좀 해봐야 되겠다. 요즘은 그냥 여자 여우 한 마리 기를까 고민 중이기도 한데.
이쁜 애로 다 갔다. 세금 안 낸 거 아니야? 회사에서? 그러면? 뭔가 사연이 있어?
주방에서만 있었지만 빌지 테이블 알아서 그냥 얘기하고 다시 가다 해서 아우
얼굴 찍어도 되나요? 왜 그 거부하는데? 알겠다, 됐다. 아, 이 새끼들 진짜 안 되겠는데.
처음부터 했고 나더러 뭐 냉면 갖다 뭐
스지탕 떨궜어. 아씨, 다시. <laughs> 취했어, 취했어. 물 카톡으로 해 꺼져.
네이버 라인으로.
라인으로 일본 여자였다. 씨. 명문대학 출신이었다 나는. <laughs> 그래도.
와세다?
아, 와세다는 아니고 뭐였지? 칸사이 다이가쿠인가 뭐 있어. 아무튼 오사카 그 최고의 명문대학 출신. 에휴 씨, 뭐 그런 게 뭐가 중요하냐. 헤어졌는데 이미.
뭐 얘기해.
나?
한국의 KD 나.